트론, 이오스, 비트코인 캐시, 이클 이 다섯 가지 중에 가장 최고와 가장 별로인 거 하나씩만.
하, 이게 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지만, 아,
최악 하나. 이번 주제는 그 흔히 말하는 고인물 코인이라고 하죠.
음,
그리고 구 메이저 코인이라고 부르는 어 뭐 이더리움 클래식, 그다음에 뭐 이오스, 비트코인 캐시 등등 이런 코인들의 대표님 인사이트는 어떻게 되시는지 좀 말해주세요.
음, 음, 음. 어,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 보통 뭐 속담 그런 거 있잖아요. 구관이 명관이다.
음.
한데 잘 모르겠어요. 여기서는 진짜로 그게 구관이 명관인지.
네.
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지금 얘기했었던 몇 개 코인들 다 조금 나는 보수적으로 보거나 아니면 심지어 좀 부정적으로 <laughs> 보거나 하는 추세인 것 같아.
그나마 에이다는 좀 괜찮지 않아요? 예전에 삼십 원에서 삼천 원까지 갔던 그런 기억 때문에 그냥 리플만큼 또 강신도 있는 집단인데 에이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치, 그치. 어. 음. 에이다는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.
오.
그 왜냐하면 이미 시가총액도 적당히 크고, 근데 뭐 최근에 이제 뭐 레이어 투 쪽으로 조금 더 확장하기 위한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, 저를 보면서 굳이 레이어 투? 아, 레이어 투가 트렌드긴 하지만 레이어 원이 없는, 제대로 이렇게 많이 안 쓰이고 있는 상황에서 레이어 투가 어떤 의미를 가질까라는 측면에서 좀 재미없지 않을까. 뭐 크게 리스크가 있다고 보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뭐 재미 보려고 하는 차원에서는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야.
그리고 또 최근에 업비트 상장이 또 많이 이루어진 시기에 유동성이 다 분산될 거 아니에요.
그치.
그러면 이제 물려있던 구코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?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또 어떻게 해야 되죠?
이더리움 클래식은 고집센 옛날 선비 같은 <laughs> 코인인 것 같아.
네.
애초에 그 원래 이더리움의 정신을 지키겠다, 철학을 지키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, 실제로 일어난 일들을 보면 이제 지키려고 했던 철학 대비 오십일 퍼센트 공격도 <laughs> 여러 번 당해가지고 어, 진짜 지켜졌나라고 보면은 잘 모르겠어. 차라리 지금 이더리움 훨씬 안전하게 하고 생태계도 너무 잘 만들었고 해가지고 그때 그냥 떠날 때 이더리움으로 대통합을 하는 게 낫지 않았었을까 라는 생각이라서, 이건 역시도 사실 뭐 어쨌든 계속 노력은 하고 있지만 좀 꺼져가는 등불을 어떻게든 좀 살려보려고 하는 정도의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.
음. 그 이오스 코인에 대해서는 최근에 또 볼타로 rebranding 했죠. 그건 어떻게 다시 생각하시는지.
아, 이오스, 이오스는 지금 내가 최근에 이제 구관 코인들 중에서 가장 좀 마음이 아픈 코인인 것 같아. 왜냐면 실제로 이천십팔 년, 십구 년 이때는 나도 이오스 되게 좋아했었고 이오스 커뮤니티도 막 들어가서 보고 하면 진짜 열성적인 사람들이 많았고 커뮤니티 참여도 그보다 활발할 수가 없었어.
어.
그때쯤 이제 그 이오스 창업자가 갑자기 좀 손을 내려놨어, 어느 순간. 이제 그러고 나서부터 뭐 커뮤니티는 열성이 있었지만 이제 주인이 없어지고 분산되는 것들을 하면서 그때부터 그냥 쭉 하얀 길을 걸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오스는 진짜로 가장 지금 얘기했던 것 중에선 동력이 애매한 상태의 코인인 것 같아.
그 예전에 그 우지한이라고 되게 또 영향력 있었던 분이 있었잖아요.
음, 음,
그분이 또 비트코인 캐시를 또 이끌었고, 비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비캐가 지금 나왔던 그 구간 코인들 중에서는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돼. 비트코인이라는 어마어마한 대세의 서브 느낌으로 있다 보니까 그걸 따라가는 것도 있는데, 그리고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 그나마 좀 선방을 하고 있는 축인 것 같은데, 어, 이것 역시 좀 내가 그렇게 섣불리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 이유 두 가지. 첫 번째는 경쟁하는 섹터가 송금, 결제 이쪽으로 너무너무 치열한 섹터예요. 이미 구간 코인들 중에서도 날아다니는 곳들이 있고 새로운 막 퍼포먼스와 새로운 모멘텀을 가지고 미친 듯이 뛰어들고 있는데, 거기에서 갑자기 비트코인 캐시? 그거는 뭔가 비트코인도 아니고 뭐 새로 나온 신생의 어떤 동력이 있지도 않은 그 사이에 낀 되게 애매해진 상태가 지금 비트코인 캐시의 포지션인 것 같아.
음, 그러면 아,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는 게 한 명 있죠.
음.
트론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전에는 그냥 끝난 거 아닌가라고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트론은 늘 드러나지 않게 본인들의 아성을 늘 지키고 있는 것 같아. 그 특히나 이제 알다시피 유에스디티 이런 출금이나 그런 네트워크 총에서는 다른 곳들이 없을 때 그걸 미리 너무 많이 깔아놨다 보니까 사실 유에스디티를 옮겨가고 쓰이는 체인으로서는 뭐 우리나라 업비트에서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거고 해서 트론의 모멘텀이 크지 않더라도 막 금방 꺼지거나 할 여지는 솔직히 별로 없을 것 같고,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커져갈 수 있느냐 측면에서는 이미 일 등을 달성해 놓은 상태에서 그걸 지키기 위한 노력들 이상으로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이 있지.
자, 그러면 딱 정리해서 에이다, 트론, 이오스, 비트코인 캐시, 이클 이 다섯 가지 중에 가장 최고와 가장 별로인 거 하나씩만.
하, 이게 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이라도 어떤 기회로 <laughs> 삼으면 좋을 것 같아서, 아, 이 이오스를,
네. 최악 한- 하나. 이오스 뽑이요. 네, 몰타죠, 몰타.
네, 뽑기, 네, 이오스를 뽑겠습니다.
뽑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어 얘는 괜찮을 것 같다. 일 위.
사실 진짜 너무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있고 어, 명확하게 장악하고 있는 덩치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트론은 지금 당장은 뭔가 가시성이 보이지 않지만 그 만들어 놓은 일을 통해서 여전히 그걸 활용해서 무언가를 돌파해낼 수 있는 저력은 있기 때문에 한 방이 나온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그 시장을 끌어갈 수 있는 여지는 남아 있어서 트론 뽑을 것 같아요.